핵심 이론 십. 지방족 탄화수 유도체, 카복실산류, 에스테르류. 어, 먼저 카복실산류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카복실산류는 이제 카복시기 씨오에이치를 포함하고 있는 유기화합물이라고 했는데, 어, 이거는 대표적인 약산인 아세트산 씨에이치 쓰리 씨오오에이치, 그리고, 어, 벌이나 개미, 네, 독안에 있는 이제 폼산, 옛날에는 포름산이라고 했는데 폼산이라고 있어요. 에이치씨오오에이치. 요게 이제 R이죠. 네, 그래서 R과 네, 씨오오에이치가 결합되어 있는 형태라고 보시면 되고요. 네, 얘네들은 전부 다 유기산입니다. 유기산. 네, 수용성이 강하고 물에 용해되면 당연히 이제 산성을 띠겠죠. 약산성을. 예, 천연에서 합성할 수 있다. 뭐 이런 특징들 숙지해 두시고요. 네. 이제 종류를 묻는 문제와 이 종류의 어떤 그 특징들을 묻는 문제가 조금 나옵니다. 아세트산이 가장 대표적인 카복실산이고요. 뭐 식초의 주성분입니다. 먹을 수 있어요. 네. 그리고 뭐 이런 내용들, 어, 꼭 숙지해 두시면 좋습니다. 네. 자, 폼산을 보실게요. 폼산은 네, 가장 단순한 형태의 카복실산이라고 나와 있고 개미나 벌의 독침에 있다. 네, 얘는 굉장히 그 산도도 생각보다 셉니다. 네, 얘는 약산이 아니에요. 그리고 환원력이 되게 강해서 알데하이드의 특징인 응거울 반응을 얘도 네, 유발할 수 있다라고 알고 계시면 됩니다. 네, 진한 황산 등의 탈수제로 탈수시키면 일산화탄소를 생성한다고 했는데, 얘가 무슨 얘기냐면 이제 진한 황산뿐만이 아니라 다양한 이 탈수제로 탈수를 시키면 요 이 포름산, 폼산의 어, 구조가 깨지면서 물과 일산화탄소로 분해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물을 이 탈수제가 가져가죠. 그래서 결합을 이제 깨면서 네, 어, 산, 물을 가져가니까 일산화탄소만 남아서 요게 생성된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세 번째 아크릴산. 어, 아크릴산은 그냥 한번 좀 읽어보시고, 네, 중합으로 주로 만든다. 그리고 공업적으로는 이제 아세틸렌의 카보닐화 반응으로 생성한다. 요 정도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에스테르류는 네, 이 작용기가 이렇게 생겼죠. 그래서 탄화수소, 탄화수소 있고 씨오오라는 그, 어, 작용기를 기준으로 연결되어 있는 화학물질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에스테르류 같은 경우는 네, 산과 알코올이 반응해 물이 빠져나오면서 생성된 화합물이라고 하고요. 이제 휘발성 에스테르는 특유의 향이 있다고 합니다. 물에 잘 녹지 않고, 어, 카복실산 에스테르, 인산 에스테르, 황산 에스테르, 아세트산 에틸, 뭐 메틸 에스테르 뭐 이런 게 있다고 하는데, 이거를 네, 뭐 다 외우기는 너무 어렵고 문제 중심으로 푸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 이제 화학분석 기능사에 있어서 유기화합물 이 파트는 공부를 하고자 하면 정말 끝이 없습니다. 너무너무 어렵고, 어렵다는 것은 결국에 암기하고 이해할 부분이 굉장히 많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이렇게 모든 것을 다 아시는 게 가장 네, 좋은 공부 방법이지만, 문제를 통해서 어떤 문제가 주로 많이 출제되고 어떤 게 많이 중요하고 이렇게 효율적으로 공부하시는 것을 저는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핵심 예제 보시겠습니다. 다음 중 카복시기. 카복시기는 네, 이건 그냥 암기하셔야죠. 네, 요겁니다. 자, 얘는 에테르기, 요거는 하이드록시기, 요거는 알데하이드기, 이렇게 돼 있죠. 네. 다음 중 에탄올과 아세트산의 소량의 진한황산을 넣고 반응시켰을 때 주 생성물. 어, 얘는 요 에탄올하고 자, 아세트산을 반응했다라는 것을 잘 보셔야 돼요. 어, 알코올과 네, 음, 플러스 이제 카르복시산을 집어넣어서 반응을 시키면 어, 에스테르화 반응이라고 우리가 이름을 부르고, 에스테르화 반응이면 네, 이 형태의 네, 이런 식으로 붙은 그런 생성물이 생성이 된다라고 우리가 이해할 수 있겠죠. 에스테르화 반응 또는 에스터화 반응이라고도 해요. 같은 얘기예요.
네, 그럼 이 중에 어, 이런 형태를 띠고 있는 물질을 저희가 찾으면 되거든요. 자, 이 번 확실히 아니고요. 얘도 아니죠. 이 둘 중에 하나인데, 자, 여기 보면 에탄올이 씨 투 에이치 파이브 오 에이치고 아세트산은 씨에이치 쓰리 씨오오에이치잖아요. 그러면 상식적으로 봐도 이렇게 다양한 물질들이 있는데 여긴 나트륨은 아예 있지도 않잖아요. 그래서 이런 그 포름산 나트륨 같은 경우는 주 생성물이 될 이유가 전혀 없어요. 그렇죠? 그래서 어, 이 알코올과 아세트산이 가지고 있는 그 원소들의 조합으로 이루어질 수 있는 삼 번이 답이겠죠. 네, 십 다시 삼 번 보시겠습니다. 다음 중 성격이 다른 화학식은 어, 여기서 보시면 네, 음, 일 번과 네, 이 번과 삼 번 모두 작용기를 보셨을 때 얘는 카복시기이고 얘는 이제 하이드록시기이고 얘는 이제 포밀기잖아요. 근데 공통적으로 있는 게 다 이제 오에이치, 즉 알코올 성분이 있습니다. 그런데 얘는 어, 오에이치가 없어요. 얘는 에스테르 기반의 네, 화학물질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기본적인 성격이 얘는 에스테르고 나머지는 하이드록시기는 알코올기에 가깝기 때문에 일 번과 삼 번과 이 번은 성격이 약간 유사하고 사 번이 다르다. 답은 사 번입니다.